할렐루야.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절 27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자, 우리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더 깊은 임재 속으로. 오늘은 더 깊은 임재 속으로라는 설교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저희 또 청년부가 또 모여서 또 즐겁게 또 저희 수련회를 했습니다. 수련했는데 저희 청년부의 수련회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련회랑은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 청년들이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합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그죠? 청년들이 눈에 안 띄잖아요, 그죠? 근데 평소에는 눈에 안 띄는데요, 교회 중요한 이 여름 시즌, 겨울 시즌 또 이렇게 행사들이 많을 때는요, 청년들이 이렇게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모든 부서에 있는 그 수련회를 다 섬깁니다. 그래서 유초등부 수련회, 또 중고등부 수련회부터 해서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수련회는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한 번 하는 것도 <laughs> 굉장히 힘든데 청년들이 두 번씩, 세 번씩 이렇게 감당을 하고 또 그 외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또 찬양팀으로 또 다양한 또 봉사들을 하기 때문에 사실 청년들이 굉장히 수고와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에 비해서 뭐 주일학교 학생들이라든지 중고등부 학생들에 비해서 잘 이렇게 눈에 띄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알아서 너무 잘하다 보니까 <laughs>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하루 이제 날을 잡아서 저희 수련회는 굉장히 즐겁고 평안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수련회로 함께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8월 15일 이제 광복절이었잖아요. 다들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이 스케줄이 맞질 않는 거예요. 이제 평일날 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15일 날 무려 15일 날 <laughs> 휴일날 저희가 캐리비안 베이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뉴스나 이제 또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요즘 여름 축제 어제가 마지막 날이었대요. 그래서 오전에는 가족 단위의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한 오후 4시쯤 되니까 청년들이 어디서 왔는지 엄청나게 들어오는데 막 옆에서는 그 캐리비안 베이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파도풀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도가 이렇게 오면은 그걸 타고 노는 건데 그 옆에 막 디제잉을 하고 막 춤을 추고 저는 굉장히 좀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파도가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요, 옆에 세워진 무대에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면서 파도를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신기하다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해봤는데, 그래서 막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저희 또 청년부가 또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평소에 잘 눈에 띄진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또 교회를 위해서 사역하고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생각나실 때마다 볼 때마다 청년들 볼 때마다 격려 한마디씩 또 기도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더 깊은 임재 속으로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역 이제 신대원을 마치면서, 신대원 3년을 마치면서 다짐한 게 있었습니다. 이 사역자로서의 다짐이었는데, 그 다짐이 뭐였냐면 정체되어 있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정체된다는 게 무엇이냐면요, 사실 신대원 3년 동안 이 말씀을 배우고 공부를 하고 하지만요, 어떻게 보면 평생 말씀을 전해야 되는 입장에서 3년이 너무 짧더라고요. 너무 짧더라고요. 이 공부할 때는 이거 언제 졸업하나, 이거 학교 그만 <laughs> 다니고 싶다. 왜냐면요, 대학교랑 좀 달라요, 분위기가. 그 고3 학생들이 모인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이요, 3년 내내 같이 가요. 그래서 그 교실에서 한 40명씩 모여가지고요, 40, 50명씩 모여서 40, 50명씩 모여서 수업을 일주일 내내 듣습니다. 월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이제 뭐 10시면 10시, 9시면 9시 시작을 해서 이제 늦게까지 또 야간 수업까지 있고 하니까 다시 고3이 된 수험생이 된 느낌으로 3년을 지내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신대원만 끝나면 자유의 몸이 되리라, 이제 다시는 공부는 쳐다도 안 보리라, 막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졸업을 할 때가 되니까 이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왜냐하면 3년을 배워서 몇 년을 써야 된다고요? 평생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안에서 어떤 뭐 내용을 배우는 것보다 스스로 어떻게 성경을 공부하고 배우고 읽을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이제 배우는 게 주된 목적이겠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 그래서 다짐을 했어요. 아, 나는 정체되지 않아야겠다. 정체되지 않고 매일매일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좀 다짐을 했어요. 물론 그게 매일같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또 바쁘다 보니까 또 막 그 가정이 생기고 하다 보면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뭔가를 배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도 마찬가지고 무슨 중요한 어떤 세미나라든지 이런 곳은 이런 중요한 것들이 있으면 항상 찾아다니고 뭐 이런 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매일 그러니까 뭔가 배우다 보니까 이제 찬양하는 데 있어서도 제가 이제 찬양 사역을 하긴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도요. 제가 이제 2000년대 초반에 대학생이었으니까 그때 이제 처음 찬양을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오는데 요즘 세대랑은 또 느낌이 달라요. 요즘 세대들하고는 또 달라요. 또 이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또 우리 여기 앉아 계신 성도님들 세대하고 또 차이가 또 있고요. 그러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내가 정체돼 있으면 안 되겠다. 이것 또한 내가 열심히 배우리라. 이러면서 정말 열심히 배웁니다. 그래서 작곡도 제가 앨범이 10곡, 아니 20곡 이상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부족함을 느끼다 보니까 계속 이제 배우러 다니고 뭔가를 더 알려고 노력하고 이런 데 좀 많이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제 개인 시간을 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요, 뭔가 이렇게 기술이 많이 생깁니다. 기술도 생기고 보고 듣는 것도 생기고 이제 전문성이란 게 조금씩 생겨 나가기 시작하는데, 최근에 이제 예배를 이제 금요 예배를 인도하면서 딱 마치고 이제 제가 아마 중고등부 수련회 끝 마쳤을 때였던 것 같아요. 마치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조용히 이제 묵상을 하고, 아, 또 이렇게 또 오늘도 사역을 하고 또 다음 주에는 무슨 <laughs> 설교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마음에 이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어떤 감동을 주시냐면, 그냥 문득 저는 이 마음의 감동을 이 뭔가 막 집중해서 하는 것보다 문득 하나님이 주셔서 강력하게 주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매일 주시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질문에 오랫동안 기도하고 고민했던 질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문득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요, 깊은 임재라는 단어를 계속 주십니다. 깊은 임재. 깊은 임재. 근데 이게 좋은 의미로 깊은 임재를 사모해라 라는 말씀을 주셨으면 마음이 흡족하고 그래 더 잘해야지 이랬을 텐데, 깊은 임재가 점점 점점 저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감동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누워있다가 번뜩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감동이지? 약간 경각심이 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고 하면 아 그래 열심히 하면 되겠다 이러고 지나갈 텐데 뭔가 이렇게 경각심이 드는 거예요. 임재, 더 깊은 임재를 사모해야 되는데 내가 그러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구나라는 걸 계속해서 이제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처음 예배자로서 또 신학생으로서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 마음가짐을 한번 돌아봤어요. 돌아봤는데 그때는 부족한 것도 많고 뭐 이렇게 말도 잘 못하고 맨날 항상 이게 잔소리 듣잖아요, 그죠? 이제 주변 이제 가족들이라든지 또 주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인정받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막 했던 그 처음에 그 마음을 주시면서 그때 내가 추구했던 이 예배의 가치, 사역의 가치가, 찬양의 가치, 또 말씀을 전하는 가치가 뭐였을까라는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문득 깊은 묵상 가운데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예배에 앞서서 제가 드렸던 기도 마음가짐, 하나님 정말 더 잘하고 싶은데 너무 부족한 것도 많고 기술도 부족하고 전문성도 좀 떨어지고, 근데 너무 하나님 사랑해서 예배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면 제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목숨 걸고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오늘 제발 나와 함께 하시고 이곳에 모인 성도들이 정말 깊은 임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임재로 이끄는 그런 인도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정말 많이 했더라고요. 그런 기도들. 정말 하나님 오늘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막 이런 마음들이 제 안에 가득 차서 정말 그렇게 한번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렇게 준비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정말 부르짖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점점 쌓이기 시작하고 이제 계속 뭔가를 하다 보면 이제 전문성이 생기다 보면 이 요령이란 게 생기잖아요. 그죠? 또 그리고 어떻게 예배를 인도하고 어떤 부분에서 요 멘트를 하고 또 어떤 노래를 부를 때 뭔가 이렇게 기승전결이 생기고 또 여기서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여기서 요런 말씀을 전해야 되겠구나, 요런 어떤 요령과 방법과 이제 전문성이 점점 생기면서 제 안에 약해져 있는 그 간절한 부분이 무언가 봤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저는 이 예배에 설 수가 없습니다. 이 마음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임재를 주시든지 안 주시든지 저는 오늘 예배를 충분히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죠. 이제 극단적으로 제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 점점 뭐와 멀어지냐면요, 깊은 임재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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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 계획과 생각과 흔히 말하는 이 큐시트대로 몇 분에 뭘 마치고 뭘 치고 이 계획대로 흘러갔을 때 나는 오늘 좋은 예배를 드렸구나, 요 멘트를 하고 요런 부분을 잘 설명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좋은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 기뻐하시겠지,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만족하는 그런 예배를 드렸겠지 라는 판단을 가졌던 것이죠. 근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동을 거신 거예요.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게 아니다라는 걸 말씀 주신 거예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깔끔하고 정말 정리가 잘 된 이런 모습으로 사역을 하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를 수도 있겠구나, 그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는 마음을 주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회복의 메시지가 무엇이었냐면, 더 우리 설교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 깊은 임재, 임재 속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저를 더 깊은 임재로 들어가야 된다.
어떤 순서의 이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찬양의 코드 진행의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어떤 연주의 어떤 화려함이 아니라, 오늘 네 예배 가운데 가장 선호해야 되고 가장 첫 번째 목표로 잡아야 될 것은 바로 더 깊은 임재 속으로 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가 매일 예배 드리잖아요, 그죠? 새벽 예배부터 해가지고. 근데 이 예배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뭐 내가 노래를 잘했거나 아니면은 뭐 말을 어떤 준비된 어떤 설교를 너무 잘 전했거나 이게 아니라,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이 아, 오늘 내가 집중을 잘했거나, 아, 내가 졸지 않았다, 아니면 또 내가 아, 오늘 뭔가 열심히 예배를 드렸다, 요거 이상으로 원하시는 게 뭐냐면 더 깊은 곳으로 가서 하나님과 직접 만나자. 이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예배의 목적이더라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의도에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재란 말 많이 쓰잖아요, 그죠? 우리가 임재가 뭘까? 임재 보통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느낌적인 걸로 <laughs> 알고 있잖아요, 그죠? 임재가 뭐냐면 뭔가 이렇게 성령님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하시고 뭔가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고 뭔가 기도가 잘 되고 은혜가 되고 그잖아요. 어떤 임재의 느낌들을 우리가 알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임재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는 게 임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 보니까 우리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성령 충만이 문제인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우리 마음은요, 우리가 죄가 많고 하나님을 거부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가 없기 때문이죠. 자유의지를 주셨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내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고 하나님을 간절히 원할 때 성령 충만을 우리가 그만큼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만큼 회개한 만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목적이고 우리는 이걸 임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임재라는 것은 정확히 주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말의 정확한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내가 내 마음속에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내 안에 모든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가 임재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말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깊은 임재가 뭘까? 더 깊은 임재가 뭘까요? 그럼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이전보다 더 깊은 임재는 내 마음에 하나님이 더 많이 거하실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더 깊은 임재를 이야기합니다. 자, 내 마음의 공간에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우리만 알겠죠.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정말 10분의 1만큼만 공간을 비워두고 하나님 들어와, 요만큼만 들어오시옵소서 하는 사람도 있고요.
전체 10개가 있으면 내 마음의 모든 마음을 열어서 다 주님 들어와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죠? 그건 정도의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정말 내가 깊은 임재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은, 예배 가운데 들어간다라는 것은요, 내 마음이 얼마만큼 비워져 있는가와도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으로서 주로 이제 예배 가운데 우리가 간절히 바라게 하고 간절히 그 예배를 이끌어 나갈 때 선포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 가장 처음에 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 바로 먼저 비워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 비워야 돼. 그러니까 먼저 비우고 비운 만큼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더 깊은 임재 속으로 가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바로 마음을 다 비울 수 있어야 된다. 그러나 뭐 100% 마음을 비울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겠죠. 그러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 내 마음의 그 부분들, 나의 근심, 걱정 이런 짐들이 있으면 그걸 먼저 버리고, 죄의 짐들이 있으면 그것도 버리고, 또 다양한 세상의 어떤 잡다한 생각들이 있으면 그것도 버리고, 또 여러 가지 뭐 마음에 복잡하게 만드는 그 모든 것들을 비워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더 깊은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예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자꾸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하는 걸까요? 왜? 그잖아요. 예배 때 하나님 원하시는 게 성령 충만이고 임재면, 그러면 임재를 위해서 내 마음을 다 비우고 이 안에 성령을 충만하게 해야 되는데, 그럼 도대체 왜 성령 충만하라고 자꾸만 이야기하는 겁니까? 예배에 왜 성령 충만한 게 중요하고 깊은 임재가 중요한 것입니까? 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무슨 뜻이냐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시면요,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부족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도우신다 라는 게 26절의 첫 번째 내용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지 우리는 모른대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 우리는 모른대요. 아, 우리는 아니에요. 전 알아요. 자, 오늘 내 기도의 제목이 이렇게 뭐 목록이 뭐 1부터 100까지가 있습니다. 전 기도할 게 너무 많아요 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의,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의 내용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내용이 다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고 성경은 표현을 한 것이겠죠. 그럼 하나님, 저는 기도할 줄을 모르니까 기도를 하지 말까요? 라고 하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질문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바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간구하시고 성령께서 대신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수 있다라는 이유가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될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제 조건이 뭐냐면요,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 뭔지 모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이 상태에서 내 마음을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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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내 안에 충만히 오셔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막 우리 가운데 감동하십니다. 우리는 이거를 레마의 음성이라고 그러죠. 감동하십니다. 난 이 기도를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성령께서 자꾸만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왜 이 기도를 시키시지? 그죠? 왜 자꾸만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주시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간증처럼 누워있다가 왜 나는 자고 <laughs> 싶은데, 나는 오늘 힘들어서 빨리 잠들고 싶은데 왜 이런 탄식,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안에 갑자기 문득 감동시키시지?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원하시는 기도의 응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깊은 임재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27절 말씀 보니까 뭐라 그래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실까요? 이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도 아시고 성령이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아시는 분이 성령의 생각도 아시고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게 하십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은 같은 분이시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예요? 아, 당연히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시겠죠. 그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안에 계실 수 있는 분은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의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laughs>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제일 잘 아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어디 들어와 계신다고요? 우리 <laughs> 마음에 들어와 계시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러면 누구의 음성을 들으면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즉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알지 못하고 지금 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알지 못할 때 내가 나의 마음을 비우고 나의 모든 무거운 짐들, 상처들, 아픔들, 죄악들을 내려놓고 완전히 내 마음을 비운 다음에 예배 가운데 깊은 임재 속으로 들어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온전히 기도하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에 나올 때 우리가 해야 될 바가 있고 하나님이 하실 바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바가 뭐라고요? 우리가 임재를 사모해야 되는데 임재가 뭐냐? 나의 마음을 완전히 비우는 것. 내 안에 공간을 만들어 성령님께서 충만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비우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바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충만함을 주셔서 그 다음부터는 누구의 일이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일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바는 이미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은 이미 이 예배 가운데 성경을 통해 약속하셨잖아요. 그렇게 할 거라고. 그러면은 문제는 누구일까요? 항상 문제는 누구일까요? 아, 내가 예배 때 은혜도 못 받고 요즘에 좀 마음도 심란하고 뭔가 예배에 나가도 감동도 없고 찬양을 불러도 아무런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항상 준비되어 계시다라는 전제 조건을 갖고 갔을 때 그럼 문제는 누구예요? 바로 우리겠죠. 우리 자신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아, 내가 지금 예배에 있어서 기도에 있어서 찬양에 있어서 뭔가 지금 막혀 있는 것 같구나. 내가 아무런 감동이 없구나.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요? 바로 나를 비우는 일부터 해야 되겠구나. 자, 나를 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회개해야겠죠. 그렇죠? 회개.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회개하고 또 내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공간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그리고 나서 와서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간구하는 거죠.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아까 찬양 불렀잖아요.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도대체 어디에 앉으시라는 걸까요? 이 의자에 앉으시라는 걸까요? 아니겠죠. 어디에 앉으시라고요? 우리 마음의 이 보좌에 앉아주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는 연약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면 내가 알지 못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라는 고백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예배 때 소망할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더 깊은 임재 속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찬양을 부를 때도 이 찬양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이네. 열심히 <laughs> 불러야지. 이 찬양은 내가 잘 모르는 찬양이네. 빨리 지나갔으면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예배는, 그죠? 단순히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비우게 하시고 찬양을 통해서 하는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더 갈망하게 하시고 이 과정을 우리는 겪고 있다. 그래서 그 저녁 저에게 주신 메시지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더 깊은 임재 속으로 인도하는 그 첫 마음을 회복하라. 근데 단순히 이거는 저뿐만 아니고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죠. 더 깊은 임재를 사모하는 예배를 갈망하고 더 깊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갈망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돌보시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의 모든 걸 도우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기도하게 하시고 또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다라는 이 로마서 8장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같이 기도할 때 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좀 비우게 하시옵소서 주님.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그죠? 마음을 비우게 하시옵소서. 좀 내려놓을 것 좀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뭘 그렇게 계속해서 붙잡고 내려놓지 못하는 나의 집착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죄들, 또 상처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이 마음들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제발 비우게 하시옵소서. 그 다음 하나님 내 안에서 정말 연약한 나를 도우심으로 더 깊은 임재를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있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